명, 일, 명, 육. 질문 있습니다. 저, 맞습니다. 왔고요. 그런.
괜찮고요. 야, 근데 요새 이병도 용감하네요.
감사합니다. 명, 일, 명, 육.
전에 일 분대.
일 분대.
일 분대.
일 분대!
일 분대. 소속 어디야?
예?
소속 어디냐고.
구충대 말씀.
뭐?
군인.
뭐? 몇 중대요?
이중대.
몇 소대요?
일 소대입니다.
몇 분대요?
삼 분대입니다.
뭐? 일 분대요.
아, 일 분대.
아, 내가 얘를 불렀어. 그러면 어떤 식으로 대답하느냐? 이십오 번 명 박종오 이런 식으로 대답을 한다. 끝에 입니다는 생략해. 알겠어요? 네! 목소리 알겠어요? 네! 야.
네!
야.
네!
야, 방금 전 생각했잖아. 일 분 전에.
아.
야.
삼십육 번 훈련병 이상열입니다.
입니다 생략하랬잖아, 내가. 긴장해, 알겠어요?
제가 제가 열심히 했습니다. 대장님, 휴가 보내주십시오.
이디병, 이등병이 이만큼 열심히 하면 처음, 처음입니다. 제가 반드시 휴가 보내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와, 나 휴가 간다. 휴가 간다.
체제에서 최고 존엄의 의미를 살펴봅니다.
아멘. 음.